씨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.
네.
39년 3월 24일 여자입니다.
잠시만요. 85세 김효 여자. 이분은 우리가 말하면 뒤에서, 앞에서 나서서 본인이 움직이진 않았고 뒤에서 내조를 해서 한 자리를 사셨던 분 같이 보이거든요. 연세가 좀 있으신데 와, 기운이 만만치 않으신 분인데, 근데 지금 나의 연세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기운이 없어서 제가 좀 이렇게 체력이 좀 약해진다? 약간 방을 부채도 무거울 정도예요. 지금 정신은 말짱하신데 몸은 좀 힘드셔도 정신은 아주 또랑또랑해요. 어떤 젊은이 못지않게 그렇게 머리를 쓰시는 분으로 보여요. 결코 뒤로 물러나서 뒷방 노인회로 안 앉으실 분으로 보이는데 이분은 아직도 내가 움직일 수 있다. 나 아직 힘이 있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아, 보통 분 아니시다. 우리나라를 쥐고 흔들었었나 본데. 그러니까 본인이 나가지는 않았대. 본인이 그러니까 내가 주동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사람을 끌고 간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서 너 나가, 너 나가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거 책략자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. 내가 왕은 아니야. 내가 왕은 아닌데 너 왕해, 너 왕해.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셨던 분이고 아직도 그게 그 힘이 있어.
아직 있어요?
아직도 있어요. 그거 내가 했잖아. 머리가 이 책략, 머리로 다 하신다고 그랬잖아. 몸으로 하시는 것보다. 그래서 나이가 85세인데도 아직도 40대 마냥 그렇게 탁탁탁탁 뭘 보면 이거 볼 줄을 알아. 이분 대단하신 분이다. 배우고 싶은 분? 제가 봤을 때 같은 여자지만 이분이 여자가 아니었고 남자였으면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을 것이다. 그렇게 나오고요. 건강도 그렇게 물론 체력적으로 기인은 약해져 있으나 그래도 누구 못지않게 건강하게 분명히 활동도 가능하시라고 보거든요. 절대 기가 안 죽네. 절대 기가 안 죽어요. 멋있어요. 멋있으신 분이고 요즘에 태어나셨으면 더 멋지게 자기 이름을 날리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 그냥 그 정도. 나 아직 안 죽었어. 그 소리 나오는데? 예, 나 아직 안 죽었어 그러시는데 뭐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사주가 좋을까? 만약에 이분이 남자로 태어났으면요 정말 대통령도 노려볼 만큼 우리나라 1인자도 할 만큼의 그만큼 강한 사주가 있어요. 저는 이게 보이거든요. 그 봉황이라고 그러나? 그런 게 보여요. 봉황이 뜨는데 이분 뭐 하시는 분인데 이래? 누군데요? 이름 안 되면 난 참 몰라. 우리
전 영부인이에요.
누구?
이순자님.
아, 그럼 어쩐지 이렇게 봉황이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이상하다. 이분이 직접 하지는 않은 걸로 뜨거든? 근데 아직도, 그래. 그렇지. 아직도 그렇죠. 다스리고 있어. 가족을 다스리고 있잖아요. 지금 아직도 이 사람한테 머리 수그리는 사람들이 많을걸? 무시 못해요.
재산이 좀 많아요.
없다고 하시던데 계속.
뭐, 재산?
네.
아, 많지. <laughs> 많아. 본인이 갖고 있지 않더라도 깔아놓은 게 있죠.
네.
그건 아무나 뭐 손 못 댈걸? 예를 들면 이거는 저 개인적인 의견인데, 이거 이분 뭐 자식들이 뭐 누가 어떻게 했나 이렇게 다 깔아놨잖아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분이 갖고 있는 건물을 넘겼잖아, 아들한테. 이 건물을 그러면 아들이 마음대로 못 팔아요. <laughs> 그 정도야.
아, 아,
함부로 만약에 그랬다 난리 나지. 네가 뭔데 내 허락 없이. 그러니까 자식들도 이분한테 도장을 받아야 돼. 그래야지 건물을 팔 수 있는 거야. 제가 예를 든 겁니다. 그만큼의 힘이 있다는 거지. 아직도 내가 했잖아. 아직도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고, 이분한테 머리를 조아리는 분들이 있어요. 그만큼 힘이 있다는 거지. 절대 제가 이분이 남자였으면 본인이 <laughs> 했을 만큼 그만큼 사주의 기운은 높아요. 멋진 분이죠. 그쵸? 욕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건 아무나 그 자리에 올라갈 수는 없는 거니까. 그렇잖아요. 한 나라의 대통령의 영부인, 즉 옛날로 따지면 중전의 자리에 올라가 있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은 아니고, 어쨌건 멋지게 인생 사신 분이죠. 맞죠? <laughs> 요거 물론 좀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많이 또 반성할 건 반성하시면서 그렇게 자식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, 그래서 막 인생 마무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예.